적극행정 운영 규정 같은 경우에는 규제 개선을 위한 것, 창의성과 전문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경찰청 적극행정 면책제도 운영 규정, 여기에서는 자, 공익증진, 성실성, 능동성이 들어가죠. 얘네들의 차이가 뭐냐면은 공무원들이 이제 직무수행을 합니다. 직무수행을 하는데 소극적으로 직무수행을 할 수 있겠죠. 왜? 법령이 명확하지 않아요. 뭐 입법이 안 돼 있다라든지 이런 걸 했다가 내가 손해보면 어떡해? 내가 뭐 징계 먹으면 어떡해? 나한테 불이익이 오지 않을까? 기존에 불확실한 그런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창의성과 전문성을 가지고 공무원의 직무수행 행태를 개선하고자 하는 국가적 차원의 정책적 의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경찰청 적극행정 면책제도 운영 규정은요, 우리 경찰에게 적용되는 거죠. 여기에 대한 어떤 대책을 마련해 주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건 해도 될까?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일 때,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그리고 능동적으로 업무를 처리했다면 뭐로부터 면책합니까? 감사가 들어올 텐데 이 감사에 대한 그 여러분들의 징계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부터 면책을 해주는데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 겁니다. 그럼 결국에 이 규정은 뭡니까? 여러분들의 적극행정을 장려하기 위한 어떤 걸 도구로서 이런 면책제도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적극행정을 장려하기 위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 컨설팅 제도라는 게 있죠. 그리고 위원회 제도도 있고요. 근데 이제 우리 시험에서는 요게 이제 더 중요한데,